뭐라고요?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아.
가슴이 찢어질 것 같다고요? 왜요?
나의 순환시대 이야기 때문이죠.
나의 순환시대? 너 누가 순환시대 줬어? <laughs>
누굴까?
진짜 뭔가 심장이 엄청 뛰는 것 같아요.
벌컥벌컥.
벌컥벌컥은 뭐야?
<laughs> 그거 마실 때, 그거 마실 때 하는.
이 외국인한테 자꾸 이상한 한국말 알려주시는 분 누굽니까?
아, 아무도 없어요.
너 혼자 배우는 거야? 뭘 보고서 배우니?
아니요. 벌컥벌컥가 왜 대체 왜 이상한 거죠?
벌컥벌컥은 마시는 행위인데요.
알아요.
이상하잖아요. 뭘 마셔요?
에메랄드. 아.
에메랄드 많이 모아야 돼.
에메랄드 하고 있다.
에메랄드 8개 모아야 돼. 아, 근데 이거 철곡갱이 잠깐 냅뒀다가 철곡갱이.
What?
근데 우리 오늘 다이아탕은 전혀 못 만드는 거 아닙니까? 이러다가.
아니, 만들 수 있어. 만들 수 있어요. 만들 수 있어. 우리 we can do it.
아,
We can do it. Let's do it.
You can do it 막 이러니까 오바마세요? 뭐 하시는 건지.
<laughs> 오빠, 정신 차리세요, 여기. <laughs> 오빠
오바마세요? 오바마.
그냥 그러면 착각이라도 했지.
수위가 점점 높아지는데 뭐가 무슨 수위가? 뭐 수위 높아질 게 있어요?
몰라. 패스하는 걸로? <laughs>
따단 따단. 아, 그래? 그래. 일단은 알겠어요. 이거 뭐냐? 말 돌리시는 거 보소. 뭔 말을 돌려? 어? 뭔 말을 돌렸어? 어? 뭐지? 아무튼 저는 지금 다이아 캐시는 거죠?
네, 아니요.
다이아 캐셔야죠.
저 다 캐려고 하는데 지금 석탄 딱딱 눈에 들어와갖고 어떻게 어쩔 수가 없네.
뭐가 눈에 들어왔다고요?
석탄이 내 눈에 딱 들어왔어.
아, 석탄 필요 없어요. 석탄 우리 지금 합쳐서 2세트 있다고.
더 캐면 얼마나 좋아. 이거 얼마나 좋아.
하나도 안 좋아요. 여기 이렇게 내려가야지. 일자굴.
나 더러워졌는데 더러워지지가 않았어.
근데 뭔가 그 더러워진 그 스킨이 변화가 없네요.
응.
그게 조금 지금 뭔가 오류가 있는 것 같아. 하지만 여러분들 마음의 눈으로 아시죠? 네, 스킨 변화가 있다는 거를 아시죠?
우리 때가 낀 사람이다. 우리는 때가 낀 사람이다.
네, 이게 원래는 때가 낀 걸로 나오거든요. 나중에 영상을 편집해서 올릴 때에는 어떤 식으로 바뀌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싱글이 아니라서 그런 건지 아무튼 여러 가지. 일단 이제는 무조건 다이아 캐시로 출발하셔야 됩니다.
지금 가고, 실에서 캐고 있는데 아직도 안 나오는데.
11에서 네, 일단 저는 비치 포레스트로 왔기 때문에 다시 익스트림으로 돌아갈게요.
불치프. 저도 익스트림으로 다시 돌아가야 돼.
이거 진짜 오늘 다이아 안 나오면은 조금 슬픈 거 아니냐?
가슴이 안 너무 아프죠?
그러면은 안 됩니다. 네, 완전 안 됩니다. 그래도 철이 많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 금도 어느 정도 구했죠?
금 3개밖에 못 구했는데 3개밖에 없어요.
근데 일단 그 뭐냐, 떼타월, 야, 우리 초록 선인장도 찾으러 다녀야 되고.
Oh my god. <laughs> 바쁘다. 바쁘다.
야, 그래도 선인장 거기에 있잖아. 그 사막에 있잖아.
그쵸? 저희 스폰이 바로 근처에 있어요.
그리고 깔때기도 만들 수 있고요. 그리고 조약돌에다가 보일러도 만들 수 있고, 대리석도 있고, 어두운 대리석이랑 대리석. 그리고 점토도 구하면 되기 때문에 금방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이제 정말 그 탕에 들어가는 그런 재료들만 모으면 될 것 같아. 근데 탕을 진짜 많이 좀 만들고 싶거든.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야, 뭐야, 뭔 물이야. 익사해보러. 꼈어, 꼈어, 꼈어.
익사해불어.
꼈어, 꼈어. 나갔다 와야지.
오, 대리석 발견했다. 있나?
대리석 발견했다고? 근데 대리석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은데? 뭔가 그냥 정말 꾸미는 데 필요한 거라.
이게 예뻐서.
아, 예뻐서? 근데 디자인 정말 예쁘더라. 아, 또 꼈어, 또 꼈어, 또 꼈어, 또 꼈어.
그러니까 꼈다, 꼈다, 꼈다. <laughs>
아, 이거 이상한 말 좀 배워서 하지 마세요. 외국인 씨!
아, 참말로.
너 진짜 이상한 한국말 배워오지 마라잉.
This is Korean.
No Korean. 또 코리안에 그런 말 없어요.
Oh my god.
아, 또 꼈어, 또 꼈어, 또 꼈어.
그만 좀 끼세요. <laughs> 그만 좀 끼세요.
아, 진짜 끼는데 여기? 물 때문인가?
끼는 게 취향?
응. 끼는 게 취향일 리가 없잖아.
다이아몬드 나왔다.
어? 많이 캐세요.
1, 2, 3, 4.
한층 더 올라가야겠다.
4, 4개 나왔다.
8개 나와야 되는데.
4개, 4개 하나 더 캐면 돼요.
아, 여기 스켈레톤이다!
엄마.
안 돼! 갑옷도 없단 말이야!
<laughs> 곡괭이 하나 더 만들게요.
안 돼! 진짜 죽을 것 같아.
죽지 마요.
이상한 소리 좀 하지 마세요! 아, 얘 왜 이러지? 얘 오늘 왜 이러지?
<laughs> 에헤.
아, 오늘 징어님의 텐션이 너무 이상해가지고 통화 끊어버리고 싶거든요? 진짜로다가.
헐.
짜잔.
어이없다.
평소에 이러지 않은 애잖아요. 그쵸?
그럼 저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건데요?
그냥 이상해요.
헐. 그냥 이상하다는 건데. 그럼 오지 않라는 건 아니 지금.
<laughs> 이상한 한국말만 좀 안 썼으면 좋겠어요. 짜잔. 다이아가 안 나오면 게임 모드 1을 하라고? 야, 두 마리야. 어쩐지.
청구석 있어. 오, 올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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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랄라.
야, 나 컨트롤 욕하네 나와라. 컨트롤 욕하네 나와라.
컨트롤 역한 사람.
야, 지금 두 마리 죽였거든요?
두 마리밖에 못 죽였어요? 어머.
아니, 여기 앞에 두 마리밖에 없는데 두 마리밖에.
<laughs>
아, 진짜 이상한 한국말 쓰지 마라. 오늘 진짜 얘 오늘 인성교육부터 가야겠는데. <laughs>
인성교육을 시킨대요. 저 지금 인성교육을 시킨대요, 여러분들.
인성이 지금 오늘 너무 말을 너무 이상하게 하는데.
이거 백 쳐도 돼요?
<laughs> 네, 아, 캡처했어요. 대박. 그래, 캡처해요. 캡처해. 백쳐도 되냐고? 백쳐 다 쳐. 세트홈을 해놔 그냥. 지금은 그냥 모두 리뷰를 하는 거라서 일단 버릴 것들 좀 버리고.
아파라.
근데 야생으로 체험하고 싶은데 자꾸 얘가 죽어가지고. 너 지금 오늘 다 누나 도와주는 사람이야, 누나 안 도와주는 사람이야?
도와주고 있어서 제가 지금 광산까지 왔잖아요.
도와주고 있는 사람이 그렇게?
아이고, 도와주지 마요.
아니에요, 도와주세요. 그래도 다이아몬드 4개 캤으니까 괜찮지.
그래요. 저 이거 곡괭이도 안 만들었어요.
아, 곡괭이도 안 만들었어? 어, 잘했어. 얘가 그래도 의리가 있는데?
헤헤.
아, 근데 또 저러니까 좀 안 의리 없는 것 같은데? <laughs>
누나, 저 누나 이름표가 보여요.
누나 이름표가 보인다고? 가야겠는데? 딴 데 가야겠는데?
이쪽이 되게 좋은 광산인데 가세요.
아, 그냥 뭔가 오늘 날이 되게 안 좋다. 여기 떼낀 것도 안 보이고.
그러니까
<laughs> 떼낀 것도 안 보이고 말이야. 아, 말이 머리를 거쳐서 나와야 되는데 바로 나오나 보다. 그러니까 저도 그런 생각 많이 해요. 저 그런 분들 보면은. 방 <laughs> 뭐야? 방 개오바.
방 발송 발송.
일단은 아이템 버릴 거 버릴게요. 나 우리 농사 안 할 거잖아.
농사할 게 없지 않아요, 이 모드에서.
이 모드에서는 농사가 추가되는 모드가 아니기 때문에 빼고요. 근데 뼈는 뭔가 전리품 같으니까 냅두고요.
<laughs> 뭔가 기분 좋아.
꽃을 버리면 안 돼요. 그리고 나무도 버리면 안 되고, 염료! 이거는 자홍색 염료는 또 뭐 다 또 만드는데 필요하니까 돌만 좀 버릴게요. 버릴 게 진짜 없다. 흙도 좀 버려야겠다.
헉, 다이아몬드.
오, 다이아몬드야. 너 왜 이렇게 잘 구해? 아, 증오님이 있는 의미가 있네.
하나, 둘, 두 개밖에 없.
몇 개?
오, 아니야, 그래서 세 개, 네 개.
더 있어요?
딱 여덟 개다.
8개? 오! 오, 그래도 한 개는 만들 수 있나 보다. 응.
그래, 기가 막히고 마잉.
<laughs> 또 에메랄드. 야, 에메랄드 탕도 만들 수 있어서 에메랄드도 좀 필요해. 대리석은 좀 많이 캔 것 같은데. 대리석 많지?
대리석이요, 많아요.
저기요, 잠깐.
<laughs>
아, 갑옷을 입으시던가요? <laughs>
아니, 아까워요.
아니, 저기요. 지금 너 죽어가지고 명령어 쓰는 게 더 아까워요. <laughs>
<laughs> 너무 아까 지금 캐기 너무 너무
아, 진짜 너무 못하시는 거 아니냐며.
아니, 너무 강한 집중해갖고 잘 안 보여, 잘 안.
아, 근데 꼬질꼬질해지지 않으니까 지금 뭔가 빨리 씻어야겠다는 생각은 딱히 안 든다. 뭔가 미니게임을 하기 위해서 씻는다는 좀 느낌은 드네.
맞아요. <laughs> 너무
이게 조금 제작자님이 보시면은 정말 원통하시겠지? 아, 저게 더러워져야 되는데.
싫어. 아,
<laughs> 아, 저게 더러워져야 되는데 저게 안 더러워졌다고. 어떡하냐고. 빨리 패치하자고. <laughs> 왠지 그러실 것 같네요. 아, 뭐야.
이거 왠지 이거 지금 이게 더러워지지 않아서 뭔가 정말 뭔가 제작자분의 의도와는 다르게 정말 느긋하게 냄새 나면은 뭐 다른 사람 만날 뭐 씻으러 가야 될 때쯤에 뭐 나갈 때쯤에 뭐 씻지 뭐 이렇게 되는 느낌?
철은 진짜 많은데.
오, 여기서 떨어져 죽을 뻔했어. 점토나 뭐 그런 걸 좀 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직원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가는 길이 없었네. 가는 길이 뭐 따로 없어가지고. 그러면 저는 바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폰. 좋아. 야, 밤이네.
좋아.
밤이네.
마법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야, 여기가 물이 있고 막 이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목욕탕 짓는 거 어때? 여기 이쪽 쪽에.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쪽 쪽에다가 짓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근처에 있는 점토들도 많이 캐야 되는데 물에 왜 빠지니? 아니요, 스폰 한 번 더 치자.
<laughs>
좀 많이 놀라운데? 또 빠졌어.
아이고,
막 엄청 빠져. 그러면 일단 여러분들 저희는 뭘 할 거냐면요. 일단 화로를 설치해서
음?
갖고 온 것들을 싹 다 굽고 상자도 좀 설치를 하죠. 징어님이 상자 정리 저보다 잘하시잖아요.
아, 뭐라고요? 뭐라고요?
아, 그러면은 저한테 상자 정리 맡기시겠다?
뭐, 그게 낫죠. 하세요.
아, 진짜로?
이번 게임 보여주세요. 네, 나도 할 수 있다.
아, 저 잘 못할 것 같아.
I can do it. I can do it too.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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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can do it.
아.
You can do it. 어, 뒤에 creeper. Oh my god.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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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can't.
<laughs>
No, no, no.
You can do it. This tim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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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Do it.
지금 여기에 화로만 엄청 쩔 것 같아. 엄청 많을 것 같아. 짠. 화로 아직도 7개 남았거든요.
<laughs>
<laughs> 야, 너 뭐 줄 거 없어, 임마. 나에게 고기를 주라.
저요?
응, 좋아.
아, <laughs> 뭐야.
8개씩 나눠가지고 8개씩 나눌 만한 그게 없네. 상자 없나요? 아, 형님 상자를 만드셨어야죠. 이거 정말.
기다려봐요.
아, 일단 저도 4개 만들었습니다.
설치 더 해야 돼.
상자는 상자 위치 어디가 좋을까? 자꾸 이상한 콧바람 소리 나는데 기분 탓입니까?
아!
직원님이 콧바람을 부시는 것 같아요. 제가 그렇게 잠깐만 마이크 조금만 떨어뜨려놔.
떠져놨는데. 아, 지금은 그 재생이 한 건데.
네, 아, 근데 또 떨어뜨려놨더니 볼륨이 작고 이게 뭔 일입니까? 디코로 갈까요?
디코, 리콜, let's go?
야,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o.
디스코드, 디스코드.
안녕하세요.
아니었어. 네, 일단 빨리 상자 정리 좀 하죠.
어우, 좋아. 잠깐만. 오케이.
가슴 찢어질 것 같아.
뭐라고요?
가슴 찢어질 것 같아.
가슴이 찢어질 것 같다고요? 왜요?
나의 순환시대이기 때문이죠.
나의 순환시대? 너 누가 순환시대 줬어? <laughs> 누구야?
누굴까? 지다비씨라고?
그거 누구야?
내가 G다비씨군요. G다비씨.
걔 누구야? <laughs> 누가 우리 징어를 괴롭힙니까?
혼내주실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면은 신고 좀 해주세요. 아, 저는 도저히 모르겠네요.
닉네임이 지다비고요.
아, 지다비?
G.
지다비?
그래요. 당신 지다비씨. 지다비씨.
지다비?
지다비.
<laughs> 지답, 지다, 다비?
지다비. 지다비. 지다비? 자, 무서운 사람일세.
지다비? <laughs> 누군지 도저히 모르겠네.
정말 모르겠어요.
은근슬쩍 다비님 시키는 것 같다고? 그니깐요. 얘가 은근 저 시켜 먹어요. <laughs>
아, 타고났어요.
아, 타고났대. 일단은 철 거의 다 녹았네요. 철을 조금 회수해서 저 혼자 경험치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 <laughs> 사람이?
<laughs> 왜요? 억울하시면 먼저 캐시던가, 먼저 꺼내시던가요.
고기 먹는 걸로 너는.
아, 고기 주세요. 저 고기 너무 없어요.
금괴 다 내가 먹는 걸로.
아니, 그리고 금괴, 조금 금괴 가지고 이제 뭐 만들 수 있는 것도 좀 만들어라.
오케이, 오케이.
네.
I'll do it. I'll do it.
우리 타일도 좀 필요한데. 여과기는 한 3개만 있으면 될 것 같아. 청금석이 여기서 필요하구나.
아니,
깔때기.
잠깐만.
오늘의 주 경기는 삽질. 네, 삽질, 누가 누가 삽질 잘하나.
<laughs> 누가 누가 삽질 잘하네.
<laughs> 예!
게임인가요? 게임인가요? 게임. 게임 종목?
1등 곰다비 삽질 대왕입니다. 여기 삽질.
<laughs> 저건 분명 칭찬 같지가 않아.
<laughs> 야, 너 근데 어떻게 삽질 그 말뜻 알아?
너무 아, 삽질 아니야? <laughs> 이러고 다들 들어서.
오, 야, 와, 대박. 여러분들 저희 외국인이 이렇게 똑똑합니다.
<laughs> Thank you.
와, 대박. 저희 외국인은 왜 이렇게 똑똑하죠? 그러니까 조금 이상한 한국말을 알려주고 싶어진다.
네?
안 돼.
네?
그러면 결국에 나한테 피해가 오니까 안 돼.
그래, 아, 피야, 그래요.
아, 맨 처음에 징어님은 진짜 자기도 모르게 욕을 막 하는 친구였거든.
아, 그만하지 마!
아니, 근데 그걸, 잠깐만, 내 고기. 아.
<laughs> 아, 내가 먹었다. <laughs>
부들부들. 부들부들. 화가 난다.
아, 사람이야?
유리판 좀 만들면 저 좀 주세요.
저 지금 만들려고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저 유리 하나 더 있어요.
아, 쓰세요.
유리는 체온계 하는데도 쓰이고, 이 여과기라고 하는 이게 조금 정화시키는? 물을 정수시키는 그거거든요.
지금 그거 만들려고 그랬는데. 체형계.
네, 징어님 욕 되게 잘해요. <laughs> 옛날에 엄청 잘했어요. 지금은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너의 이미지 지켜줬다, 누나가. 양동이가 가운데 있고 철개 이렇게 있고. 아, 근데 내가 깔때기가 없구나. 깔때기부터 만들어야 되는구나.
제가 만들어드릴게요. 만들었어요, 이미.
아, 예.
준비된 남자 꼼쟁합니다.
<clears throat>
뭐라고요? <laughs> 왜 에헴 하세요? 왜 에헴 하시죠? 짠나네?
아니에요. 아이, 제가 기분 탓입니다. 아직 목이 안 좋아서 그런 거예요.
거짓말 치고 있어!
거짓말이라니요. 일단 여기 여과기도 있습니다. 한번 설치해볼까요?
오케이, let's do it.
수질 측정기랑. 자.
<laughs> 어디 가시죠? <laughs>
그리고 그 장미탕? 나도 한번 만들어볼래. 내가 장미탕 제일 만들어보고 싶어서 지금 이 모드 하고 싶어서 안 달란 거거든?
아, 좋죠.
여기 왜 이렇게 근데 자꾸 끼니?
장미 좋죠.
제 마크 영상, 제 마크 역사상 제일 많이 낀 날인 것 같아요.
어머. <laughs> 썼어요, 써.
저기요, 저 빨간색 염료 좀 주세요.
아, 아니, 넣어놨어요.
네. 왜 붉은 장미 염료가 이것밖에 없어요?
저 썼잖아요.
너 장미탕 가지고 있어?
아, 좀 이따 저 그거 썼을 때 썼는데? 그거 뭐지? 아까 그 온도 측정기?
아, 온도 측정기가 이게 들어가요?
네.
아, 그러면 그 빨간색 꽃 좀 캐오실래요? 네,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 내가 다 캤는데 네가 다 쓰면 어떡해. <laughs>
저는 그만큼의 노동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탕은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렇게 양동이를 넣고 이렇게 두르면은 장미탕이 나와요. 예이! 네, 맞아요. 이렇게 되거든요. 보시면은 이제 여과기라고 하는 게 있죠. 이 여과기는 한번 설치해보자. 어디다가 설치하냐. 이게 조금 들판에다가 설치하겠습니다. 이따 좀 그래도 목욕탕 뽐새나게 좀 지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언젠가? 여기에 아, 여기 이렇게 때가 분류돼서 나오네.
그래요, 그래요.
이렇게 여과기는요.
더러워.
이 장미탕이 나중에 더러움 지수가 보이잖아요. 이 더러움 지수가 좀 많이 생기면 이 여과기를 통해서 이 뭐냐 뭐지? 때가 나오는데요. 얘는 연료가 뼈가루예요. 그래서 제가 뼈를 버리면 안 된다고 한 거고요. 그리고 뼈 버렸니 혹시?
안 버렸어요.
네, 그리고 여기에 보면 보일러가 있잖아요. 이 보일러는 이 온도, 이 장미 물의 온도가 떨어지면은 이 온도를 높이기 위해서 석탄을 하는데, 제가 이거 예전에 한번 해봤는데 온도를 좀 만약에 높여요. 그러면은 이렇게 했을 때 1초당 1씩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안 올라가네? 이게 최고인가? 아닌데? 정말 지금 뭔가 모든 <laughs> 오류가 있는 거 아니겠지? 일단 한번 보고요. 한번 설치를 싹 다 해볼게요. 그리고 요게 체온계 같은 경우에는 내 체온이 몇인지 알 수 있어요. 36.5도 정상이죠. 네, 그리고 수질 측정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는 건데, 얘는 지금 타일은 없지만 여기다가 한번 장미탕을 설치해 볼게요.
아, 여기다 이렇게 비로하게 설치하고 싶지 않은데. 대리석이라도 일단 먼저 만들까?
그러세요, 그러세요.
그러세요. <laughs> 잠깐만, 대리석. 대리석 한번 봅시다. 대리석으로 어두운 대리석 우리 있어?
거기 상자 안에 다 있었는데?
아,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어두운 대리석. 어두운 대리석이랑 그냥 일반 대리석이 있잖아요. 얘를 십자 모양으로 놓고, 짠. 어두운 대리석을 좀 놓으면 이렇게 타일형 대리석이 나와요. 아, 나 너무 타일형 대리석으로 많이 만들었나? 난 60개나 만들었는데 <laughs> 60개나 만들었는데 여기에 삽이 있죠? 삽으로 좀 파겠습니다. 야, 도와줘.
꼭 해라며요. <laughs> 꼭 해라며요.
아, 맞다, 맞다. <laughs> 미안해.
꼭 해라며요. 아니, 저기요. 꼭 해라며요.
아, 뭔가 너가 없으면, 이 지금 근처에 없으면 불안해.
꼭 해라며.
아, 뭔가 근처에 없으면 불안해요.
꼭 해라며.
친구들이 없으면. 에, 미안해.
검해졌는데? 좀 검해졌는데?
까매졌어?
좀 까매졌는데? 살짝 까매졌는데?
좀 까매졌어? 야, 나 떼 씻기고 있어. 그리고 체온은 그대로예요. 나 체온 떨어진다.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이거 보일러를 안 해서 그런 것 같은데?
보일러.